열, 공! 열심히 공부합시다. 안녕하세요. 준범이의 지식 창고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Office 365 접속하기, office.com 초보 관리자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Office 365를 무료로 사용하기 위해 Office 365 평가판 가입 과정에 대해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본 영상은 평가판 가입 이후 Office 365 관리자가 알아야 할 아주 기초적인 내용, 즉 어린이, Office 365 어린이 관리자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참고로 Office 365에 어느 정도 내공이 있는 관리자는 본 영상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먼저 Office 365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웹브라우저를 실행해야 합니다. Office 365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 웹브라우저 호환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Microsoft 365 및 오피스 리소스 사이트 내용에는 브라우저는 최신 버전의 엣지, 인터넷 익스플로러, 사파리, 크롬, 파이어폭스를 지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 알아보기를 클릭하면 브라우저 관련 더욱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내용이 적혀 있는데 중요 포인트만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최신 버전과 호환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즉, 지원하는 브라우저라 할지라도 최신 버전에서 잘 동작하고 이전 버전의 호환성 이슈에 대해서는 어떠한 보장, 지원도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팀즈 모임은 엣지 및 크롬 브라우저에서만 완전히 지원됩니다. 결론으로 Office 365는 최신 버전의 엣지 및 크롬 브라우저에서 사용하자! 입니다. 최신 버전의 엣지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Office 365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주소 표시줄에 office.com 입력 후 접속합니다. Office.com 사이트가 Office 365 시작을 위한 사이트로서 관리자 및 사용자 모두 Office 365는 office.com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관리자 계정 입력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암호 입력 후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로그인 상태를 유지하시겠습니까? 화면이 발생합니다. 아니요를 클릭하면 office.com 사이트에 접속할 때마다 계정 정보를 입력해야 하고, 예를 클릭하면 계정 정보가 저장되어 office.com 사이트 접속 시 계정 정보 입력 없이 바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클릭합니다.
Office 365는 첫 로그인 시 다음 화면과 같이 Office 365에 대한 안내를 tutorial로 제공합니다. Office 365로 작업을 완료하세요 화면에서 다음 슬라이드 버튼 클릭, Office 365 관리센터에서 조직을 관리하세요 화면에서 다음 슬라이드 버튼 클릭, 워드에서 함께 브레인스토밍 하세요 화면에서 다음 슬라이드 버튼 클릭, 아웃룩으로 최신 정보 파악 화면에서 다음 슬라이드 버튼 클릭, Office.com을 통해 한 곳에서 Office 365 앱과 문서에 액세스하세요 화면에서 첫 실행 경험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짠 하고 Office.com 첫 페이지가 열립니다. 다시 한번 Office.com 페이지의 사용 방법에 대한 tutorial이 표시됩니다. 단어 또는 이름을 입력하여 목록을 필터링합니다. 에서 다음을 클릭합니다. 열 머리글을 클릭하여 목록을 필터링합니다. 에서 다음을 클릭합니다. 모든 클라우드, 전자메일 및 로컬 파일을 한 곳에서 액세스하세요. 에서 다음을 클릭합니다. 마지막 tutorial인 오피스 설치 메뉴를 통해 PC와 맥에서 친숙한 데스크톱 앱인 오피스 앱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모든 tutorial을 완료합니다. 이제 Office 365 각 서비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 Office 365 서비스 아이콘 모음바 메뉴에서 사용을 원하는 Office 365 서비스 아이콘을 클릭하면 새 탭으로 해당 서비스가 열립니다. 만약 내가 원하는 Office 365 서비스가 보이지 않는다면 가장 상단의 앱 시작 관리자 아이콘 클릭 후 모든 앱을 클릭하면 사용 가능한 Office 365 서비스 목록이 보이며 원하는 Office 365 서비스를 선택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사용자에게는 표시가 안되는 관리 아이콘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진정한 Office 365 관리자를 위한 Microsoft 365 관리센터 페이지가 새 탭으로 열립니다. Microsoft 365 관리센터에서 Office 365 설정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루어야 할 내용이 너무나 많기에 차후 영상에서 메뉴 단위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Office 365 접속하기 office.com 초보 관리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열공! 열심히 공부합시다.